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려라 백돌이 나무님입니다. 예, 오늘은 어, 오 분 정도만 배우면 바로 작업할 수 있는 자, 극초간단 크레인, 예, 거미 크레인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자, 동작법 방, 배우는 거는 제가 오 분 안에 다 가르쳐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어, 크레인이 처음에 이제 이렇게 세팅, 어, 되기 전에, 어, 모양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어, 바퀴는 고무 트랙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outrigger는 이렇게 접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폭이 좁아요. 지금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어, 천이백팔십, 그러니까 일 점 삼 미터 정도 폭이면 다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높이도 여기가 제일 높거든요. 어, 높은 부위가 천구백팔십, 이 미터가 안 되는 겁니다. 자, 이 미터가 안 되니까 어, 일반적인 그 건물 안에 진입하는 데는 문제가 없죠. 웬만한 그 매장 그 여닫이문 좌우로 있는 곳에는 다 진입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보통 실외보다는 옥상이나 아니면 건물 안쪽에서 작업할 때 많이 쓰이고요. 자, 일단 자, 작동법부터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운전석이 있고요. 이제 의자가 있습니다. 운전석 앉아서 자, 뭐 레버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는데 요거 네 개는 어, 동작 버튼이고요. 상부. 그 다음에 잘 보면 이건 스윙, 요거는 boom telescoping, 그 다음에 이거는 후꾸, 후꾸 윈치. 이렇게 하면 내리고 이렇게 하면 올리겠죠. 이거는 boom down, boom up. 또 요 네 가지 동작으로 되어 있고요. 크레인들 맹꽁이가 됐든 일반적인 장비들이 보통 이 네 가지 동작을 복합 동작으로 해서 이, 어, 동작을 하게 돼요. 좀 이따가 세팅하고 이제 동작하는 방법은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 레버, 요 레버가 뭐냐면, 자, 좌우측에 트랙이 있죠. 자, 요 우측 레버를 앞으로 밀면 트랙이 앞으로 회전을 해요. 자, 그리고 반대편 밀었을 때 이게 둘 다 밀었을 때 같이 움직이겠죠? 어, 탱크가 움직이는 <laughs> 원리랑 똑같습니다. 자, 이거를 반대로 당겼을 때는 좌우가 당겨져서 이제 후진이 되겠죠. 자, 방향 전환할 때는 한쪽 트랙만 밀면은 바, 이쪽 바퀴가 돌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을 해야겠죠. 자, 이거는 사축, 그러니까 이 축으로 앞에 조향장치가 있는 게 아니라 한 축으로서 회전하기 때문에 어, 이 회전할 때 제자리에서 이렇게 회전이 가능해요. 대신 어, 트랙의 이탈이나 아니면 회전체, 그 크레인 중심으로 이렇게 돌기 때문에 이게 돌아가는 회전 반경 안에 구조물이나 이런 거 있을 때는 조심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좌측 버튼부터. 자, 이거 연식이 좀 돼 가지고 어, 많이 이제 페인트가 벗겨졌는데, 요거는 전방 라이트, 앞에 보면 전방 라이트 불 켜지는 거고요. 요거는 토끼 그림 있고 붐 있죠. 요거를 이렇게, 이게 원터치거든요. 하면 요 불이 들어오면서 고속 모드가 돼요. 어, 고속 모드가 보통 때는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 <laughs> 동작할 때 미세하게 동작을 해야 되는데 훅훅 움직이니까. 이거는 보통 이제 크레인 접을 때 많이 이용을 해요. 윈치도, 그러니까 윈치, 붐, 그 다음에 스윙, 뭐 모든 동작이 이제 이 단으로 빨리 동작이 하게 되죠. 자, 요거는 지금 이제 여기 <laughs> 페인팅이 날라갔는데, 어, 윈치 보면 어, limit가 있어요. 이렇게 더 이상 올라가는 각원. 요거가 이제 이가, 이 장비는 지금 어, 저, 격납이 된 상태인데, 만약에 저기 limit가 작동이 안 되면은 밑에 달랑달랑 거리겠죠. 그럼 주행할 때 달랑달랑 거리면서 어디 물건을 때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임시적으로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윈치를 마개를 하면 limit가 한시적으로 해제가 됩니다. 요거는 이제 시연과 함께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어, 주행. 이것도 주행을 할 때 이렇게 밀면은 악셀을 밟을 만큼 가는데, 어, 시속, 시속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근데 <laughs> 사람 걷는 속도죠. 어, 이거를 똑딱이를 하면은 한, 아, 속도가 아, 배가 돼서 더 좀 빨리 주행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회전할 때는 아무래도 고속 모드이기 때문에 회전할 때 <laughs> 만약에 트랙을 이제 좌우 편차를 줘서 갈 때는 약간 힘이 받아요. 그래서 조향할 때는 이 고속 모드보단 저속 모드로 하는 게 낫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요, 붐 그림 있죠. 붐도 보면 이게 지금은 붐이 수평으로 돼 있습니다. 수평으로 돼 있는데 완전 격납하기 전에 limit가 있어요. 더 이상 내려가지 않게. 요게 limit거든요. 요게 걸리면 붐이 어, 수평 각도가 아닌 요, 요 정도 각도에서 멈춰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격납하기 위해서 저, 어, 똑딱이를 누른 상태에서 더 격납하게 돼, 돼 있어요. 요것도 시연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 이거는 유류계고, 요거는 이제, 어, 이 작동했던 시간 아워 요걸 나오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각종 전자 그 알람판이에요. 그 다음에 요게 뭐냐면, 요거가 있는 차가 있고 없는 차가 있어요. 뭐냐면 요거 엔진이 돼 있죠. 요거는 일렉트릭으로 해서 지워졌는데, 이거는 이 장비는 실내에서 작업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실내에서 매연이나 이런 거가 문제될 경우는 어, 삼상 삼백팔십 볼트 전기를 꽂고서 전기로도 가능해요. 근데 어, 이거는 옵션인데 어, 뭐 거미크레인이라고 해서 다, 다 되는 게 아니라 요 통 안에 이게 저기 삼상 모다가 있어요. 유압 모다가, 전기를 이용하는 모다. 그래서 이거는, 이 장비는 뭐 연식은 좀 됐지만 처음에 출시할 때 풀옵션으로 받은 거라서 이 안에 모다가 있어요. 그래서 전기로 전환해서 할 때는 외부에서 저 전기를 연결해서 엔진 시동을 안 걸린 상태에서 할 수도 있고요. 그전에는 또 그냥 일반 경유 엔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경, 어, 개발지라서 경유 엔진으로 이용할게요. 요거는 뭐냐면 <laughs> 어, 이렇게 이제 해놓으면 작동할 때, 어, 부조음이라든지 경고음이라든지 있는 게 이제 스피커에서 어, 얘기, 이렇게 얘기, 얘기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해놓으면 시끄러워 가지고 보통 꺼놓거든요. 예, 요거는 뭐 큰 의미를 안 두셔도 되고. 그 다음에 시동키, 그 다음에 요건 빵빵, 그리고 요거는 자, 눌러 볼게요. 안 올라오죠? 예, 요거는 강제 스톱 버튼. 전 이제 위험한, 위험할 시에는 쓰는 건데, 이건 어떤 크레인이든 요런 버튼이, 어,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권역인데, 요게 제일 이 크레인을 이제 조작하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보면 요게 주행 모드고요. 요건 outrigger 모드, 이건 크레인 모드. 자, 이거 그냥 주행할 땐 이 상태로 해놓고 요거 할 때는 피티오가 들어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Outrigger, 크레인. 자, 그 다음에는 똑딱이가 위에 네 개, 아래 네 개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자, 이거는 수직, outrigger 수직 동작이 되는 거고요. 요거는 수평 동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outrigger가 더 길고 길게 확장되겠죠. 자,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요. 이제 나머지는 시연을 하면서 또 이 계기판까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일단 시동 걸겠습니다. 자, 시동 걸렸고요. 자, 이 상태에서 동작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아무것도 안 돼요. 대신 지금 주행 모드이기 때문에 어, 이, 이 모드만 돼요. 자, 두 개 밀면 가겠죠? 한쪽만 밀면, 그쵸? 자, 회전할 때는 이렇게. 자, 조금씩 조금 회전할 때는 이렇게 조금씩 가, 같이 밀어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outrigger 모드거든요. 자, outrigger 모드 하기 전에 준비할 게 있어요. 자, 시동을 일단 끌게요. 자, outrigger가 구조적으로 저, 이렇게 잡혀 있어요. 이게 나올라 그러면 이렇게 회전해서 나와야겠죠? 자, 근데 뭘로 고정되어 있다? 핀. 자, 요 핀을 이게 잘 안 빠지면 약간 유격이 있으니까 살짝 흔들면, 예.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걸 잡고 이렇게 당기면, 자, 끝까지 오는 게 아니고요. 자, 요 구멍 볼게요. 아, 그리고 구멍 보면, 자, 구멍이 대, 보이시죠? 자, 이렇게 교차되면 안 보이죠? 자, 이거는 어떻게 맞추냐면 구멍 근처 갔을 때 이거를 딱 꽂아 놓고요. 자, 손으로 이렇게 살살 당기면, 자, 맞게 됩니다. 자, 요 네 가지 동작, 어, 네 가지 outrigger를 다 핀을 꽂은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동작 버튼으로 가는 거겠죠? 자, 일단은 자, outrigger 네 군데를 이렇게 다, 어, 핀을 꼽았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시동을 다시 걸게요. 자, 시동을 걸면 바뀐 게 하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outrigger 모드로 갈게요. outrigger 모드 간 다음에 가면 컴퓨터가 켜지면서, 자, 이 그림에 보면, 자, 요 끝에 부분은 빨간색으로 들어오는데 요 아, 여기 보이는 녹색이 불이 들어와요. 자, 이건 뭐냐면 요 핀을 예를 들어서, 자, 핀을 빼면 요 안에 있는 limit가 신호를 줘서, 자, 여기 빨간불 들어오죠? 그쵸? 자, 여기서 핀을 꽂겠어요. 핀을 꽂았습니다. 자, 빨간불이 없어지죠? 핀이 네 군데 다 꽂혀 있는지 안 꽂혀 있는지 신호를 주는 거예요. 자, 여기 중에 파란 것 중에서 하나라도 이게 빨간불이면은 동작이 안 돼요. 그 다음에는 어, 그라운드라고 돼 있죠. 이게 outrigger가 바닥에 닿으면 수직으로 내려와서 어, 이 부위가 딱 바닥에 닿으면 이렇게 힘을 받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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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게 되면, 자, 여기가 꺼져요. 이 버튼이. 자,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수직 동작. 자, 수직 동작이 요 번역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저 앞에, 이거는 저쪽, 이거는 그럼 제일 이쪽에 있는 거겠죠? 이쪽 부위. 자, 이거를 눌러 볼게요. 내려가고 있고요. 지면에 거의 다 갑니다. 천천히. 자, 여기서 아직은 불이 안 바뀌었죠? 근데 여기서 이게 눌러주면, 자, 녹색으로 변했습니다. 자, 나머지도 구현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두, 두 개 버튼을 동작을 같이 해도 돼요.
참, 여기서 이건 수직 동작이라 그랬는데 이건 수평 동작이라 그랬죠? 자, 앞에 오른쪽에 얘를 아웃. 자, 더 길어지죠? 네, 맞아요. 자, 반대편 하고 싶으면 여기. 자, 이걸 일단은 라운딩을 할게요. 바닥에 닿습니다. 반대편도 보이진 않는데 네, 닿습니다. 반대, 이쪽, 이쪽 반대편도. 자, 네 군데가 다 닿았어요. 단 다음에 수평을 어떻게 보냐면 여기 게이지가 있어요. 자, 물 수평이 약간 이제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죠? 그러면 이쪽 두 방향을 올릴 거예요. 네, 이쪽 두 방향을 이쪽을 올리면서, 자, 그랬더니 방향이 중으로 가긴 했는데 앞에가 더 이제, 그러니까 앞 두 방향을 올릴 거예요. 앞 두 방향을 자, 올렸더니 이제 다시 좀만 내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수평을 맞췄어요. 자, 그럼 일 차적으로 outrigger 세팅이 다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엔 크레인 모드겠죠? 자, 여기서 경고음이 왜 나오냐면, 어, 지금 경고음이 왜 나오냐면 지금 limit도 올라가 있고요. 저 앞에 저기 뭐야, 붐도 많이 숙여져 있어요. 자, 여기서 보면, 어, 요걸 outrigger, 저 크레인 모드로 간 다음에, 자, 이렇게 붐을 들고 윈치를 내리면 작업 준비가 다 된 겁니다. 자, 요거는 붐, 붐이라 그랬죠? 자, 요거를 당기면 올라가고 내리면, 자, 이건 무슨 소리냐면, 어, 잠깐만요. 이게 어느 정도 내려가면 더 이상 못 내려가게 돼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버튼을 누르고 진행하면 이제 붐이 더 수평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그 붐을 더 내가 원하는 만큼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어, 후크를 내릴게요. 내리게 되면 후크 내려가죠. 그 다음에 boom telescoping 요거를 밀면, 자, 밀고 있어요. 네, 밀면 앞으로 나갑니다. 그만큼 후크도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이제 얘기할 게 뭐냐면, 어, 여기가 로드 물건 걸려있는 무게, 지금 이 상태에서 들 수 있는 게 일 점 육 톤. 이 장비는 가까운, 가-, 저, 제일 근-, 근접거리, 지금 일 점 육 톤이지만 붐을 더 들게 되면 센터거리 가까워지죠? 어, 삼 점 구 톤까지 들 수가 있어요. 자, 붐을 더 들어볼게요. 자, 수치 보이는 바퀴 보이시나요? 이 점 사, 센터거리 맨 아래 거 삼 점 칠이죠? 센터거리 삼 점 일, 지금 삼 점 팔 톤이 나왔, 나왔습니다. 자, 센터 거리는 일 점 팔이고요. 들 수 있는 중량은 삼 점 팔 톤으로 나왔어요. 자, 이게 뭐냐면 지금 outrigger가 저 앞에는 이렇게 더 연장돼서 나왔는데 여기는 아예 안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다 들어갔을 경우에는 여기에 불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나가면 여기 불 들어오고, 최대 장출했을 때는 max로 나와요. 근데 이 장비, 저 맹꽁이 같은 경우는 이게 자동으로 그 센서를 인식해 가지고 거리를 계산해 주지만, 어, 이 장비 같은 경우는 넷 중에 하나라도 들어와 있으면 들어와 있는 제원으로 계산해서 작업, 어, 반경을, 어, 지정을 해줘요. 그거 주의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어, outrigger를 물론 다 피고 작업하면 좋지만 거미 크레인이 보통 실내에서 작업하기 때문에 많이 협소한 곳에서 작업을 많이 합니다. 어, 그럴 때마다 이제, 어, 작업 가능한 작업 방향 쪽으로는 outrigger를 다 피고, 또 작업 안 하는 방향으로서는 최, 최, 최저로 outrigger를 피, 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뭐 제원상으로는 이제, 어, 미니 제원으로 나오지만 실질적으로는 그쪽으로 max 제원으로 작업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어, 추가 설명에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요거는 붐의 각도, 그 다음에 이거는 붐의 높이 지금, 그 다음에 이거 붐의 길이, 예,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거는 십육 점 오 미터라고 해서요. 자, 스윙 회전을 하면 자, 회전을 하고 있고요. 자, 자, 원하는 방향으로 돌렸고요. 아까 이거 토끼라 그랬죠? 요걸 하면 여기 볼이 들어오고요. 자, 속도 내려오는 속도 보이시나요? 자, 이 속도랑 토끼를 끄고 이거를 하면 속도가 더 빨라지죠. 물론 붐도 나가는 것도 속도가 빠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붐이 더 나가게 되면 지금까지는 어, 센터 거리랑 어, 중량이 줄어들었네요. 삼 톤으로. 붐을 다 뻗, 뻗으면 붐 길이가 바뀌는 거 보이시죠? 더 나가면 이 점 이 톤으로. 자, 제원표는 여기 이렇게 옆에 붙어 있어요. 자, 최대, 최대 outrigger 나갔을 때 제원, 그 다음에 중간, 최고 작게. 차이는 뭐냐면 먼 거리에서 지금 십육 미터에서 어, 백오십 킬로미터 들지만 최고 장치됐을 때는 십육 미터에서 이백십 킬로미터를 들 수 있어요. 결국은 붐을 다 뽑은 상태로 수평 다운을 해도 물건, 저, 붐, 저기, 어, outrigger가 최고 줄어들어도 수평 다운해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작업도 가능하고. 자, 오늘은 저기 거미 크레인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뭐 설명하다 보니까 십 분이 넘어갔네요. 자, 실질적으로 옆에 앉아가지고 이 작동법 배우는 거는 금방이에요. 자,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어, 접근성 좋은 <laughs> 거미 크레인. 자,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